안녕하세요, 와입니다. 자신을 잘 따르는 후배 개그우먼들과 송라인까지 구축하며 연예계에서 탄탄한 인맥을 자랑하고 있는 송은이. 개그우먼뿐만 아니라 가수, 배우 등 주로 여자 연예인들과 친분이 두터워 여성 위주의 예능 프로그램에 자주 출연하고는 하는데요. 하지만 그때마다 문제가 안 생긴 적이 없다고 합니다. 무한도전 여자 버전을 표방한 무한걸스를 함께 촬영했던 황보, 송은이가 나에게만 화냈다. 제작진들이 있는 앞에서 화를 내 집에 가고 싶었다며 심지어 무한걸스가 없어져서 속이 시원했다고 눈물의 고백을 하기도 했으며, 게다가 황보가 너무 힘들어 무한걸스에서 하차하고 유학을 떠나는 걸 고민하자 무한걸스에 피해가 갈까봐 유학도 못 가게 했을 만큼 매정하게 대했고, 이렇게 매번 자신에게만 화를 내고 막대하는 송은이가 원망스러웠던 황보는 무한걸스 종영 이후 송은이와 연락을 끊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송은이의 특정 연예인을 향한 차별적인 태도는 여성 예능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골드미스가 간다를 통해 일찌감치 논란이 된 바 있는데요. 송은이를 비롯한 진재영, 양정아, 신봉선, 예지원 등 고정 멤버들이 캠핑카 앞에서 고기를 구우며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던 상황. 다른 멤버들이 앞에 나와 노래를 부를 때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졌지만 예지원이 노래하기 시작하자 나머지 멤버들은 얘들아 딴짓하자, 관심 없는 척해야 편집되라고 속삭이며 예지원을 노골적으로 왕따시키는 장면이 그대로 방송에 송출돼 비난이 속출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연말 시상식에서도 예지원에게만 드레스코드를 알려주지 않았는지 나머지 멤버들만 옷을 맞춰 입고 나와 따돌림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는데, 당시에는 대놓고 행동했던 진재영, 양정아 등 어린 멤버들이 가장 욕을 크게 먹었지만 맏언니로서 아무런 제지도 하지 않고 동조한 송은이가 흑막 아니냐는 지적이 일기도 했습니다. 송은이는 배우뿐 아니라 셀럽파이브로 활동하던 시기 후배 개그우먼 김영희가 문제를 일으키자마자 손절해버린 걸 보면 본인 앞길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모종의 이유로 본인의 눈밖에 난 사람들은 칼같이 손절하는 경향이 있는 듯합니다. 앞선 송은이로부터 칼 손질을 당한 김영희이지만 김영희 역시 송은이의 비슷한 태도로 구설수에 오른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